일상 속 언제 개념 확장, 그리고 시간 감각 키우기. 오늘 수업에서는 언제라는 시간 개념을 넓혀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언제야? 라는 질문에 오늘, 내일, 어제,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정도로 대답이 나오기 쉽지만 사실 언제는 우리의 하루, 계절, 요일, 그리고 다양한 상황까지 포함되는 훨씬 더 큰 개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의 흐름을 조금 더 크게 펼쳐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몇 시, 요일의 순서, 월의 변화, 계절이 지나가는 방식처럼 더 긴 시간 단위를 차근차근 정리해보고 아이의 일상과 자연스럽게 연결해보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상황에 따른 때를 구분하는 연습입니다. 아침 먹고, 학교나 센터 다녀와서, 샤워하고 나서, 잠들기 전 같은 아이의 하루 속 반복되는 순간들이 시간 개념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되기 때문입니다. 영상에서는 아이와 함께 시간 개념을 적어가며 아이의 경험과 하나씩 연결해 갔습니다. 정답을 찾는 수업이 아니라 아이 스스로 자신의 하루를 시간이라는 틀 안에서 정리해보는 경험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언제라는 말은 작지만 이 단어 속에는 기억하고 현재를 살피고 다음을 예상하는 아동의 사고 과정 전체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의 수업은 그 과정을 천천히 확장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가정에서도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는 조용한 안내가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